마침 방이 하나 비긴 하네.
잠깐 생각했어요. 얼마 해주시려고? <laughs> 불을 켜고예요?
불.
뭐 켜도 되잖아요.
와, 열려있네.
나와요? 죄송해요.
아니야, 야, 너 나 욕먹이려고! 저거 나 욕먹이려고, 지금!
아니에요.
여기서 눈물 한 방울만 나오면 최후 끝이다.
야, 안 돼, 안 돼!
아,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민투윤, 박하윤님 편입니다. 엉뚱하고 귀여운 또 의외의 모습들도 있으니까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지난번에 제가 너무 모든 사랑을 받고 싶어서 욕심 부렸다가 이번 주에는 아무것도 안 보고 그러니까 너무 좋던데요.
응. 어. 음.
아무것도 안 봤다는 게 무슨 말이야?
댓글 안 봤다고?
네, 댓글도 안 보고 뭐 영상도 안 보고 하니까
아,
어.
다시 마음의 평안을 찾고 네, 다시.
아,
아, 자네는 지금 전세 사나 혹시?
네, 전세 살아요. 저도 12월이 끝이었거든요.
2년, 2년.
더 살 거야, 거기?
네, 2년, 그래서 아, 2년 더 살아야겠다
어.
아, 마음에 드는구나, 거기가.
하고, 아, 근데 좀 고민이 돼요.
왜?
왜?
여기가 <laughs> 진짜 웃긴 게 전기밖에 안 돼요.
어.
그러니까 가스가 안 들어와요. 그래서 여름에는 진짜 시원한데
어.
음.
겨울 되면은 바닥이 전기로 떼어야 돼가지고
아.
전기요금이 많이 나오겠구만.
네, 전기요금이 겨울에 하루 종일 들면 막 60만 원.
아.
야, 얼마 나와, 한 달에?
60 정도.
요즘에는 40만 원.
40?
네.
어.
몇 평에 사는데?
10, 12, 3평?
근데
아니, 그 도시가스가 안 들어왔구나.
원룸이에요, 원룸. 네, 그 동네가 희한해요.
아. 마침 방이 하나 비긴 하네.
역시.
아니, 네.
첫짜장. 아.
아니, 무슨 말씀입니까?
뭐, 그 흐름이 뭐야? 맥락이 뭐야? 방은 지금 안 좋은데, 방이 빈다.
아니, 임차인 보호 안 하, 아니, 임차인 보호하자는 취지로 말씀드린 거지, 뭐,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
뭐야? 와라 이거야? 아.
네.
그 한 번 묶이면 또 2 플러스 2 4년 무조건 산다는 얘기야. 그 얘기야, 지금?
아, 다들 지금, 아, 더럽다고 난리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뭐, 다른 의미는 아니고요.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많이, 많이 불쾌했나?
잠깐 생각했어요. 얼마 해주시려고? <laughs>
아, 미안한데, 내가 돈을 줄 의향이. 아, 그만하겠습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나 같은 경우는 어떤 그 이성에게 험한 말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럴 때 예를 들어서 하여간 저 이쁜 것들이 문제야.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이게 1대1 대화 상황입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나 지금까지 기분 나빠하는 애를 한 번을 못 봤어. 하여튼 저 이쁜 것들은 안 돼, 안 돼 이러잖아. 그러면 보통 한 열이면 여덟 아홉은 아, 내가 뭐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니까 상대방을 좀 매기고 싶어도 뭔가 약간 좀 재치 이런 걸 발휘를 해서.
근데 그거, 뉘앙스는 좀 기분 안 좋을 것 같은데?
그치? 근데 기분 나빠서 한 명이 없었어.
네. 아, 진짜로?
없었어요.
아니, 박하윤 씨는 어때요? 기분 나쁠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고, 저 이쁜 것들은 하여튼 못 쓴다니까.
진짜?
이거 봐. 기분이 안 나쁘다니까, 이런 것들은.
아, 기분이 안 나빠?
안 나빠.
자, 오늘 어땠나?
전 재밌었는데.
저 이쁜 것들은 못 쓴다.
그래.
유다연과 박하윤이 같이 출연했네요. 멋진 두 분 만나볼까요?
아, 워너비야.
잘하고 얼굴 참하고 남자가 결혼을 하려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연애만 할 것 같고 하윤 씨랑 결혼할 것
결혼할 것 같고.
바꿀 수 있으면 바꿀 거예요?
네.
아, 진짜요?
박하윤은?
저도 안 바꿀까 봐요.
와. 나랑 바꿀 거야?
안 바꾼다고.
아.
안 바꿀까
안 바꿔.
지가 1등.
그래요. 야, 이제 솔직하네, 박하윤.
솔직해졌어.
아, 좋다. 너무 좋다. 솔직하네. 옛날 같았으면 바꿀 거야 하면 너무
감사하죠.
감사하죠. 어디서 바꿀 수 있죠? 바꾸면 되나요? 어우, 막 정말 스트레스. 근데 지금 시기루랑 바꿀래 하니까 거의 기겁을 하잖아. 이 솔직하네. 좋아. 본인이 그런 걸 또 좋아하시네.
맞춰줘야죠.
아, 맞춰주는 거다.
그럼 유다연 씨 그런 게 더 좋아요? 밤에는 막 거칠고 뭔가 이성을 놓고 하는.
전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
아, 좋아.
낮에는 이렇게 점잖게 하윤 씨 같은 분이 이렇게 낮에는 이렇게 점잖게 있다가 밤에 막 일본 여자 소리 내고 이러면 엄청 섹시하지 않을까요?
아, 민트는 약간 그런 스타일입니까? 아, 솔직하게 갑시다.
아, 이제 솔직해졌잖아.
아, 민트야. 아니, 너무 궁금하네. 민트는 어떤 스타일이야? 민트야.
관계 중에도 이렇게 계속 웃고 있진 않을 거 아니에요?
아, 민트. 아, 민트. 아, 민트.
웃을 때도 있고.
아, 웃을 때도 있어.
아, 그럼 좀 애매하겠다.
그러니까 계속 이러고 있어.
그렇게 웃어요?
아, 자, 민트.
진짜 궁금하긴 하다.
네.
불을 켜요?
불.
뭐 켜도 되잖아요.
와, 불을 반드시 꺼야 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열려 있네. 맞아요.
네, 여성분들 중에.
예.
근데 켜나 안 켜나 상관없는 편이에요?
상관없고.
아니면 켜야 되는 편이에요? 상관없는 편입니다. 와.
밝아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불도 이제 약간 그냥 눈 보일 정도만 켜기도 하고.
아, 아주 밝은 거 좋아한다.
괜찮아. 조명 켜도 괜찮고.
네.
명령과 복종 중에는 어느 쪽이십니까?
진짜?
아니, 예. 명령과 복종.
그러니까 좀 거친 걸 좋아하는 거지.
그럴 수도 있는 거.
와, 그러니까 평소에 <laughs> 이러니까 이분도 봐봐.
박하윤 실수 지적한 우기, 쩔쩔매는 모습도 웃기네요. 미녀에겐 한없이 약하죠?
엔터테인먼트라고 해가지고. 아니야. 다 내가 혼나고 있어, 근데.
Value Invest Korea.
내가 혼나고 있다고.
네,
그게 그거래.
아, 그게 그거래. 아, 원래 사실상 그거래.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법무부가 이른바 죄송해요.
아니야, 야, 너 나 욕 먹이려고! 저거 나 욕 먹이려고 지금.
여기서 눈물 한 방울만.
야, 야, 흘리지 마라.
최후 끝이다.
아, 정말 죄송합니다.
미안하다. 흘리지 마, 흘리지 마. 네.
죄송합니다.
너 어떡하려고 그래?
야, 좀 보통 얘기 아니네. 아, 미안해, 미안해.
아니,
미안해. 뭐 그러지 않기를 대단히 바라겠지만 만약에 이제 남편이 바람을 폈어.
네.
그때 어떻게 대응하겠나 본인은? 이분은 이제 때리신 분은 정말 참다 참다 너무 상처가 크고 고통스러워서 아마 이 잘못된 방식으로 해결을 했던 것 같은데 우리 박하윤은 어떻게 해결하겠나?
저는 그냥 안 볼 것 같아요.
이혼 바로 갈라서나?
네.
애들도 다 있고 한데.
네.
바로 이혼이야?
바로 이혼이구나.
아니 뭘 이혼까지 해.
<laughs> 아니 왜? 아, 천부인권이에요.
아, 제가 옛날에 만났던 남자 친구가 있었는데 바람을 펴서 헤어졌어요.
본인 행복권. 아, 남자친구가 박하윤이란 존재를 두고 바람을 폈구만.
근데 이 남자친구를 한 번 용서해줬거든요. 근데 이러니까 제가 좀 이상해지더라고요. 제가 자꾸 핸드폰도 보고 싶고 또 뭘 하나 막 이렇게 제가 이상해지는 게 싫어서 저는 그냥 안 볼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딱 끊었을 때 바로 끊기던가?
네.
정서적으로도 감정적으로도 아, 안 끊기는구나.
안 끊기죠.
아.
거봐, 사람 끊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쉬운 게 아니야. 연애 때도 저렇게 어려운데 결혼하면 그게 말처럼 쉽지는 않다고.
그럼. 그러니까 뭐 맨날 인터넷 보면 헤어져라 뭐 맨날 그 소린데 그렇지가 않아.
다 이혼해라 갈라서라. 네.
제가 사실 매불쇼 시작하고 거의 이거 댓글 보는 낙으로 살았거든요. 유튜브 조회수 보면은 역시 좀 독보적인 왕자처럼 <laughs> 조회수가 잘 나오길래 좋아했는데 매불쇼 그 팟빵에 들어갔더니 이렇게 나쁜 사람이 나오면 안 될 사람이 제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박하윤처럼 나쁜 사람이 오면 안 된다.
네, 그래서 제가 이 분들에게 좀 좋아함을 받기 위해서 좀 마음가짐을 다져왔거든요. 요게 듣다 듣다 짜증나서 남긴다. 박하윤 뭔데? MC들하고 티키타카가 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이제 티키타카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안 좋은 얘기 한마디를 안 들으려고 그러네.
야,
다 까네, 다 까.
팟빵도 갈아버리겠다.
다 까. 야, 내 욕은 매일같이 올라온다. 심지어 내가 뭐 말만 하면 말하지 말래.
박하윤은 배달앱으로 어떤 음식을 시켜 먹을까요? 리뷰 잘 골라봐야 한다는데요.
아, 저만 해도 후기를 봅니다. 왜냐면 어떤 데가 어떤 데인지 모르니까.
한 매체 취재 결과 식당에서 돈을 받고 좋은 평가를 써주는 그러니까 리뷰 장사를 하는 업체들이 있다고 합니다. 배달앱에 리뷰를 조작하는 데 드는 비용은 건당 3,000원에서 5,000원, 60만 원이면 리뷰 100건을 만든다고 하는데요. 리뷰를 남길 때도 실제 계정을 사용해서 다른 사람들이 의심을 하지 않도록 한다고 합니다.
대체로 보면 오픈하자, 그러니까 리뷰를 딱 보면 맨 밑에 거부터 봐야 돼요. 시작할 때.
아, 나는 반대로 생각했어요.
네.
시작할 때는 이제 개업바를 또 이제 특수를 노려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가짜가 많을 것이다.
개업바를 없어. 아, 그러니까 그때 가짜가 많다.
가짜 많지?
네, 그때 가짜 많지.
그렇지.
네, 그래서 얼마나 가짜를 이 사람들이 많이 하는지를 보고 그 가게에 대한 대략적인 그림을 좀 그립니다. 네.
그래서 별로 이 실수가 없으시군요.
저는 그렇게 노력하는데도 많이 실수해요. <laughs> 이놈들이 그렇게 파헤치는데도 대단해 진짜.
대단합니다.
네.
우리 박하윤은 배달 많이 시켜 먹어요?
저 진짜 많이 시켜 먹어요.
아, 뭐 시켜요?
다 시켜요. 후식까지 시켜요. 요즘 와플 꼭 시켜 먹는데.
아, 와플 시켜 먹고.
그래?
또 많이 시키는 거.
또 많이 시키는 거.
네.
요즘 찌개 많이 시켜요. 애호박찌개 같은 거 시켜 먹고. <laughs>
요즘 나 주말에 배달 알바 좀 할까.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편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아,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